전날 밤만 해도 불꽃놀이를 담던 휴대전화가 침몰이 시작된 직후인 사고 당일 오전 8시 52분 27초부터 단원고 학생들이 머물던 4층 객실을 찍습니다.
아, 기울어졌어! 야, 떨리는 거 장난 아니야. 야, 여기
다른 단원고 학생이 119에 첫 신고를 한 것과 거의 같은 시간입니다. 잘못된 안내방송 탓에 학생들은 위험을 잘 모릅니다.
누구 구명조끼 좀 뭘 꺼내라. 아니, 뭘 꺼내. 나 진짜 죽은 거 아니야? 자꾸 바뀌었어, 우리 성의 클라.
그 시각 세월호는 제주 VTS에 배가 넘어간다는 구조 요청을 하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들은 애써 안정을 취하려 합니다.
아, 안정되고 있다. 점점 왼쪽으로 가고 있어. 야, 아까워랑 괜찮은 거야.
잠시 끊겼던 동영상은 8시 59분 53초에 다시 촬영이 시작됩니다. 배가 기운 지 10분이 넘어가면서 학생들은 구명동의를 찾습니다.
나 구명조끼 있는 거야, 씨.
서로를 챙깁니다.
야, 들어봐. 없어.
아직도 학생들은 상황을 모릅니다.
아이, 왜? 선장은 뭐 하길래?
침몰이 시작한 지 16분. 아직도 탈출할 시간은 충분하지만 지시대로 객실에 남아서 불안해합니다.
전화 안 터진다고? 안 터져. 녹음이야, 지금. 동영상이야.
떠오르는 건 가족과 친구들입니다.
엄마, 아빠, 내 동생 어떡해.
세월호가 진도 VTS와 교신을 시작한 9시 6분쯤 아이들이 갑판을 떠올릴 때 다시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그런데 갑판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들은 탈출을 생각합니다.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 구명조끼 입으라는 걸 침몰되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 나도. 우리 이렇게 바다로 헤엄쳐서 이렇게 될 거야.
그때 또 방송이 나옵니다.
선생님을 걱정합니다.
선생님들 다 괜찮은 건가? 카톡 왔어. 뭐라 그래? 애들 괜찮냐고. 선생님도 여쭤봐. 네, 선생님도 카톡을 지금 안 보고 있어.
이렇게 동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이 16분만 제대로 안내했어도 많은 아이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